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의 노신혜입니다. 오늘은 박내과의원의 박지용 원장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여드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삼 편에서는 여드름을 짤까 말까 이렇게 고민이 된다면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드름이 나면 아 진짜 기본적인 질문이지만 짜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일단은 짜는 실력이 충분하시다면 노랗게 곪아있는 화농성 여드름은 짜야 되고요.
네.
좁쌀 여드름은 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상태의 여드름을 어떻게 언제 짜느냐가 중요한데요. 일단 내가 짜는 실력이 너무 좋지 않다 생각되시면 잘못 짜는 경우 피지를 포함한 노폐물, 세균들이 더 깊숙이 침투해 염증을 더 오래 악화시켜서 흉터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여드름이 생기면 무조건 일단 병원 방문 권해드리고요. 좁쌀 여드름의 경우에는 악화시키는 원인, 뭐 잘못된 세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피하시고 짜지 않고 세안 습관을 바꾸고 오일프리나 non-comedogenic 제품을 사용하고 좋은 피부 장벽 크림을 잘 바르면서 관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원장님, 그러면 여드름을 일단 짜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짜는 게 올바른 방법인지 궁금해요.
네, 역시 일단 자신이 없으시면 꼭 병원에 방문해서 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제가 압출을 위한 도구들을 좀 준비해왔는데요. 보면서 같이 설명드릴게요. 먼저 준비물을 깨끗한 상태로 마련해야겠죠. 깨끗이 손을 씻으시고 소독된 상태에 면봉이나 압출기와 바늘을 준비해 주시고요. 바늘은 적절히 얇은 것이 좋은데 혈당 채혈할 때 쓰는 바늘이나 의료용 주사바늘 중에서 이십칠 게이지 이상 좀 두껍지 않은 얇은 바늘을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두꺼운 바늘을 사용하면 잘못하면 흉터가 남을 수도 있고요. 너무 아프죠. 그리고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요.
네.
먼저 일 번 짤 부위를 소독을 해주시고요.
<laughs>
그리고 모공, 털이 난 방향으로 살짝 구멍을 뚫으시면 되는데요. 화농성 여드름은 고름집이 바로 표면에 보여서 그쪽으로 해서 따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삼 번으로 두 개의 면봉 머리를 뭐 하나를 가지고 반을 쪼개서 쓰셔도 되겠죠. 방향은 이제 모공 쪽으로 모아주는데요. 이제 누르면서 짜주시면 좋습니다. 약간 머리를 안쪽으로 굴려 들어오면서 짜주셔도 좋아요. 너무 피부를 세게 비비면서 쥐어짜는 느낌으로 하시면 오히려 여드름 주변 피부들이 다 벗겨지고 손상될 수 있어서 좀 주의해 주시고요.
네.
압출기를 사용할 때는 역시 수직으로 적절한 힘을 가하면서 모공 주위 피부를 막 벗겨내지 않는 방식으로 충분히 피지와 그 외 분비물들이 나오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피지가 깊숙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깊이 있는 피지까지 충분히 짜내야 돼서 고도의 스킬을 요구할 수는 있겠습니다. 사 번으로 다 짜신 후에 어쩔 수 없이 물이 닿거나 화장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거기에 연고를 바르거나 흔히들 알고 계시는 듀오덤, 메디덤, 이지덤 같은 그런 드레싱 같은 걸로 좀 덮어두셔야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은 굳이 연고나 드레싱 제제를 덮는 것이 아주 꼭 필요한 것은 아니고요. 물이나 다른 자극 물질에 노출되지 않게 조심해서 그대로 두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오 번 마지막, 피부 장벽이 튼튼해질 수 있도록 수시로 좋은 질의 보습제를 잘 발라주시고 너무 세정력이 강한 세정제 등은 좀 피해주세요.
스킬이 부족할 경우 오히려 세균이나 분비물들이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염증이 악화될 수 있고, 이렇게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간 면포들은 집에서 짜기는 좀 어려우실 수 있으니 이런 경우 병원에 방문해 주세요.
실제 상황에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드름 피부를 혹시 똑똑하게 관리하는 법이 있나요? 비법 좀 알려주세요.
해도 되는 것, 하지 말아야 할 것 같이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아래 사항은 민감성 피부 타입이신 경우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상대적으로는 저항성 피부 타입이신 경우에는 조금은 덜 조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요, 선생님 오엑스로 한번 재밌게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중세안은 딥클렌징을 해도 될까요?
답은 X입니다.
자, 그러면 세수나 목욕, 머리 감는 것은 자주 안 해줘도 될까요?
답은 X입니다. 하루 두 번 정도 세안하시고 매일 목욕이나 머리 감기 정도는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세안 시에는 미온수로 피부의 피에이치와 비슷한 폼이나 젤 타입 약산성 클렌저나 효소 파우더로 가볍게 자극 주지 않으면서 세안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피부 스크럽 및 마사지를 해도 되나요?
답은 X입니다.
정답은?
과도한 스크럽 및 마사지는 피부에 자극이 돼서 오히려 얼굴이 더 붉어지고 트러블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 오일이나 파운데이션, 비비, 쿠션, 어, 뭔가 피부에 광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커버력도 있고 해서 자주 애용을 하게 되는데 이런 거는 어떨까요?
답은 X입니다. 식물성 천연 오일 좋다고 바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민감성 피부의 경우 과하게 밀폐되는 효과 때문에 자극이 되고 피부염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쿠션은 오일리해서 트러블을 악화시키고 안에 세균이 번식할 수 있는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 중에 쿠션 사용만 중지해도 얼굴이 좋아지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민감성이신 분들은 oil free, non-comedogenic 제품을 사용하시고 비비나 파운데이션보다는 루즈 파우더나 pressed powder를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원장님 그러면요, 찜질방, 사우나, 탕목욕, 때밀이 뭐 이런 거 하고 나면 얼굴이 좀 후끈후끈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땀을 쫙 흘리고 나면 다시 태어나는 느낌이 사실 들거든요. <laughs> 어떤가요?
정답은 X입니다. 좀 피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피부가 건조해지고 혈관이 확장되어 홍조가 좀 심해지고요. 온도가 높아지면 피지가 더 많이 분비될 수 있어서 민감성 피부인 경우 안 하시는 것이 낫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고농축 마스크팩이나 아이크림 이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 건 사용해도 되죠?
답은 X입니다. 농축되어 있는 제품들은 피부 트러블을 악화시키거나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극이 적은 보습제를 잘 활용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치약이나 화장을 대충 가볍게 닦아내도 되나요?
안 됩니다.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이러한 제품에 포함된 계면활성제나 방부제, 색소 첨가물 등이 피부에 남아있으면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어서 남아있지 않게 전용 리무버를 사용해서 잘 세척해주세요.
그러면요, 화장솜, 퍼프 브러쉬를 자주 세척하지 않는 경우에, 그리고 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분장을 하니까 여러 사람들이랑 다 같이 공유를 하, 하거든요. 그건 어때요?
답은 안 됩니다. 자주 세척해주지 않으면 세균 번식의 온상이 될 수 있고요. 여러 명이 같이 쓰는 경우 다른 사람 피부에 있던 세균이 좀 옮아갈 수 있어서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본인의 브러쉬나 퍼프 같은 걸 세척해 주시고요. 도구나 화장품은 공유하는 것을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화장품 유통기한이 지나면 혹시 뭐 몇 년 정도 더 써도 되나요? <laughs>
사실은 안 됩니다. 대부분 제품들이 개봉 후 육 개월 내로 써주시면 좋고요. 거의 유통기한이 일, 이 년 내이기 때문에 구매하신 후에 기한이 넘었거나 개봉 후에 일 년 반 정도 지났으면 안타깝지만 정든 화장품과 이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주 손으로, 아, 당연히 안 된다고 하시겠지만 그래도 물어볼래요. 자주 이렇게 뭐 손으로 여드름을 좀 만지게 돼요. 자꾸 나면 손으로 짜도 될까요?
<laughs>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안 짜시는 것이 좋습니다. 손톱으로 너무 세게 짜는 경우에는 피부에 스크래치가 날 수 있고요. 오히려 세균이나 분비물들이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염증이 악화될 수 있으니 손으로는 짜지 말아주세요.
박지용 원장님과 OX 퀴즈를 해봤는데요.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재밌게 OX 퀴즈 한번 풀어보시길 바랄게요. 자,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